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필수. 캐리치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조금 늦었죠? 지금 가지고 있는 레버와 크레이지 똥팔의 레버의 차이점을 보기 위해서 안 맞지롱. <laughs> 바보. 야, 왔다 왔다 왔어! 드디어 왔어! 크레이지 똥파리 레버! 이제 크레이지 똥파리 와가지고 아마 이제 실력 방송이 되지 않을까. 큰일 났습니다. 이제 랭매 비상 걸렸어요. 드백이 저격해야 되는데 크레이지 똥팔 레버가 왔다고? 이제 난 어떻게 저격하지? 이제 여러분들의 그런 어떤 힐링 끝났습니다. 이제 이거 다는 순간 바로 오늘 엄청나게 올라간다고. 이제 큰일 났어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조립을 어떻게 하는 건데 근데? 잠깐만! 왜 핀이 안 왔어? 주문이 안 돼 있네? 왜 안 돼 있지? 내가 그때 다 확실하게 하고선 주문했는데? 그니까 천안 사는데 나사랑 케이블이 다 있다. 빨리 거수하세요.
시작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진은 독립을 선언하고 전 세계에 군대를 동원해 표절하고 있었다.
나가라고? 왜? 야, 나 왔는데 왜 나가래?
지사의 간부들을 숙청하고 장악한 카즈야는 카즈야 직속 사설 부대장인 브루스 어빈과 함께 미시마 제도를 격파해갔고 지사는
어? 야, 내가 왔다고! 아니, 이게 아니잖아! 어? 이게 아니잖아, 임마! 에? 이거 케이블 끼는 거 봐야 되지 않아? 안 봐도 돼? 자, 알았어. 잠깐만, 나 그럼, 나 혼자 고치고 있을게. 잠깐만.
더 높은 경지로 오르기 위해 철권대회에 참가한다.
이거 그냥, 여러분들 이거 그냥 맡기면 잠깐만 멈출게. 잠깐만.
데빌.
여러분들 근데 이거 <laughs> 아니, 멈춰서 미안한데, 이거 그냥 맡기면 돼, 이거? 야, 이거, 야, 니들, 어? 내 크레이지 똥팔 보려고 온 거 아니야, 지금? 어? 야, 여러분들. 야, 드디어 끝났다, 여러분들. 기다렸다, 기다렸어. 아이고, 뭘 아쉬워, 아쉽게 내가 왔는데, 뭘 아쉽긴 개뿌리가 아쉬워, 확 그냥. 오! 야, 이거 연습하면 되겠는데? 오! 오! 호호! 왔어! 왔어? 이게 나라고. 플란 스텝스. 다 죽었어, 이제. 에? 다 죽었어! 기대해! 기대해! 아이! 아이, 진짜! 야, 잠깐만. 적응하면은 이제 바로 이제 평정한다고. 아, 캐릭터 뭐 이따위야!
아니 잠깐만, 이거 아니 이게 왜 벌써. 아 맞아! 이게 아까부터 계속 헐렁헐렁거렸어. 그래, 아 내가 그래서 못했구나. 아직 몰라요. 끝났다, 끝났다. 이겼다, 이겼다. 아, 내가 이제 그 레버도 왔으니까 아직 적응이 안 됐어. 적응이. 내가 적응만 딱 이제 하면은 달라진 모습을 여러분들이 이제 보지 않을까. 오늘 철권 1일차거든요 여러분들. 1일차에 이 정도면은 굉장히 또 잘한 것 같아. 레버가 왔으면 그게 1일차야. 레버가 왔으면. 그리고 그 뭐야, 인생 그렇게 살면 안 돼. 천벌 받아 당신. 천벌, 천벌. 아니 철권이 너무 심해. 나는 그래도 좀 신사적으로 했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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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때 한 번 딱 일생 일대 딱 한 번 좀 해봤다.
OX 잡을까 잡기, 때릴까 잡을까 때리기, 때릴까 잡을까 때리기, 때릴까 잡을까 때리기.
이때 딱 한 번 해봤어. 딱 한 번.
무릎 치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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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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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이거
아수라 삼가, 아수라 삼가.
보내보니까 진짜 쓰레기. 야, 이 뭐 쓰레기. 야, 아 그래 그래. 아, 많이 쳐서 저거 두 개.
너도 모으고 나도 모으고 사이좋게 모으자고. 사이좋게 모으자 말이야. 길을 모으자고. 길을 모아. 길을 모으면 되는 거야.
저게 여러분, 저건 내가 해명할 수 있어.
모았어?
저거는.
한번 죽여버려.